아이고, 이 뭐야? 먹어봐요.
먹여주고 싶은
자, 일단 제가 뭘 장봐왔는지 하나씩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짜자잔.
키친타월을 사왔습니다. 뽑아서 쓰는 키친타월이 새로 나왔거든요?
혹시 모르니까 근처 소방서에 연락하는 것은 어떨까요?
아니요! 이게 겹친다.
오늘 집 태우는 날인가요?
아닌데요?
지의 기울어진 냄비가 오늘의 결과를 암시하는군요.
뭔 개소리야! 요리하는 사람이 예쁠 것 같다. 예쁘죠? 저 카페 알바생 같.
그만해!
안녕하십니까?
씻는데 방송을 하신다고요? 19금 걸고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내가 언제 감자를 씻군다 했지. 내가 언제 내가 주방에서 씻는 사람이 어딨어? 자, 이제 감자를 어떻게 하는 거죠? 어떻게 하는 거예요? 이거 어떻게 하는 거예요? 왜 껍질이 밑에 쓰레기 봉지 안 들어가고 바닥으로 떨어져? 아, 이거 근데 이거 맞아? 바닥에 아니 이게 쓰레기 봉지를 받쳤는데 그걸 피하고 떨어져.
아, 이쯤 되면 존망한 것 같은데 컨텐츠 접고 감자전에 소주 배달 시켜 먹죠.
싫어요. 많이 했는데?
자령아, 곧 서른인데 슬슬 결혼 준비해야 되는 거 아니니?
안 해! 일단 한 큰술. 너무 많은가? 뭐야? 나 얼굴에 묻었어. 아, 그래? 나 그 바보 같지? 이렇게 생긴 게.
주피디가 만들고 있는 거 나 저거 봤어. 주말 저녁에 전봇대 밑에 저런 거 있더라.
너? 너 진짜 싫어. 이거 맞아?
너 정말 이쁘다
이거 아닌데? 왜 이걸 다 해명을 하지? 아, 이거 하다가 이렇게 한 거야! 아, 좆됐다, 이거. 아, 이거 어떡하지? 이걸 내가 먹어야겠다. 기름이 많아야 확실히 맛있어 보이겠는걸?
황구야 백구야 좀만 참아라.
야! 이거 아직 안 익었어. 어떡해? 나 이미 놨는데. 아, 망했다. 내가 먹어볼게. 맛있다. 맛있는데요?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오케이. 맥주 안주. 오케이? 맥주 안주.
짜자잔.
왜? 이 정도면 괜찮은 거 아니야?
맛이 없잖아.
너 누가 이딴 부분. 너 누가 이딴 부분 깔래? 어? 누나가 열심히 이거 만들고 있는데, 어?
큐큐큐큐큐 누룽지 아니냐?
아니야. 짜니까 더 먹게 되네. 짜니까 맛있어. 아, 뜨거.
아이고, 이 뭐야? 먹어봐요.
삼촌 시골집 옆집 멍멍이한테 먹여주고 싶은
짜. 너네 말 그렇게 하지 마. 나 서운해, 진짜. 나 서운해. 성공 기원해주세요. 어? 너 어떡해? 네? 누구세요? 배달 안 시켰는데요? 네? 금주가 친구가 배달시켰는데요? 이게 뭐야? 금주야, 이게 뭐야?
짜자잔.
짜잔!
오늘 전부치기 방송은 이대로 끝이 아닌가 싶네요. 자영영 가을리님.
아, 씨발! 야! 야, 정금주!
아, 이걸 이렇게 배달을 시키네? 사실 금주님과 짜고 치는 고스톱이었던 거지.
나 진짜 아니야! 아니야! 나 몰랐어! 뭐가 달라요, 이게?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까지 띠링띠링!